고추가 좋으니까요 돈이 되겠죠. 늦게까지 따고 수량성 많고 건강 좋고, 그리고 요즘 추세가 순한 맛을 찾는 추세잖아요. 맞는 고추입니다. 그게 아마 제가 지금 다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더 찾아내라 그러면 글쎄요, 그것까지는 제가 음, 올해 조성종들이 다 상태가 안 좋다 그래요. 이 초세가 빨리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칼탄킹을 작년에 해봤고, 작년에 후물 쪽에서 엄청 많이 땄어요. 그리고 일단 건강도 좋고, 이 중상단부터 붙이는 게 엄청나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팔월 이십일까지 보거든요, 꽃이요. 요거 며칠 내면 이게 다 핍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넓게 벌린 거잖아요. 그리고 이미 한번 수확을 했던 거고, 그리고 과도 이 지금 상단에서 올해 같은 가뭄 애들이 이렇게 커요. 이거 아직 한참 클 거예요. 터널도 아니고 일반 노지로 오월 십사일 아마 그때 좀 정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 고추 장점이 뭐냐면요, 뿌리가 은근히 강합니다. 고추 심다 보면은 죽는 것들이 나와요. 꼭 청고라든지 그런 병이 아니어도 시들어서 마르는 그 품종이 저기 고추가 개수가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건 한 개도 없었어요. 단 한 개도. 숙기가 엄청 빠르죠. 숙기가 빠르죠. 오월 중순에 심었는데도 이미 수확을 했고, 지금 고추가 지금 이렇게 다 익었잖아요. 숙기가 빨리 들어와요. 지금 이 딴지가 일주일 안 됐던 것 같은데 돌아서고 나면 익어버려요. 빨리 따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바쁠 것 같습니다. 분지 확보가 용이하겠죠. 몰리지 않다 보니까는 분지 형성을 하는데 유리하고, 그리고 뭐냐면은 아무래도 채광이라든지 통풍 쪽에서 유리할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지금 계속 끌어올리, 올리거든요. 약간 기울었을 때 이거 다 올린 건데, 약간 숙었을 때 그때 이제 망을 잡, 작업을 해주게 되면은 착과가 더 잘 돼요. 착과가 일자로 그냥 저기 그 올라가게 되면 거기서만 달리는 건데, 이걸 갖다가 벌려놓으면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중상단 보세요. 이 고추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몇 개수가 아마 다 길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지금 이것도 이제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온도가 많이, 야간 온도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낮 온도도 이제 폭염까지는 아니거든요. 이게, 이게 달린 게 신압으로 달린 거예요. 꽃이 확 펴고 달리는 게 아닙니다. 한여름엔요. 근데 뭐냐면 중요한 걸 보셔야 되는 게, 꽃이 그때 안 보여요. 하나씩 핀단 말이에요. 나중에 확 피는 거는 이미 늦은 거예요. 그때 되면은 뭐 찬바람 나면 이제 확 펴요. 그것은 못, 못 따는 고추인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한 개씩 꽃이 폈는데 나도 달, 꽃이 피고 달린, 달리는지도 모르는데 이게 달려 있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고온에서도 이 고추를 다 붙였다는 거죠. 근데 칼탄킹 같은 경우는 올해 조성종들이 상당히 상태가 안 좋은데도 제가 기대 이상으로 지금 이 땅도 처녀지고, 물론 제가 나름대로 준비는 했지만은 그 정도로 착과 같은 게 좋아요. 숙기가 빠르고, 그리고 이거 뭐냐면 제가 십일월 초까지 땄어요. 작년하고 재작년에 십일월 삼일까지요. 여기 북부 지역인데도. 근데 그거는 하늘이 좀 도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도 시, 만약에 지금 정상적으로 요걸 한 번 더 개화를 시켜 딴다 그러면은 시월 중순 이상까지 따거든요. 그러면 그 수량이 엄청나겠죠. 숙기가 빠른 품종이다 보니까는 그때까지 다 익어요. 어떤 고추가 많이 자랐을 때는 제가 한 고랑 못 나갑니다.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따도. 그 우리가 보통 고추들이 이제 키우다 보면 고온이라든지 지금 비를 많이 맞고 되면 뿌리가 나가잖아요. 그 죽는 고사되는 고추들이 있거든요.
한 개도 없었어요. 작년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일단 뿌리가 강한 것 같아요. 건강가 좋아요. 건강가 좋고 중후기에 수정성이 엄청나요. 제가 키우는 기준을 딱 놓고 따질 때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 생리장애도 적은 편이에요. 물론 칼슘결핍 같은 게 없을 수는 없죠. 당연히 있지만은 다른 품종에 비해서 훨씬 적어요. 그러니까 물관리, 양분관리 잘해주시면은 그런 쪽에 대한 부담도 덜고서 농사져도 괜찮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냐면은 저한테 지금도 칼탄킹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정도로 무난한 품종이에요. 그러니까는 뭐 따질 게 없지 않나 싶어요. 물 양분 공급 기본적으로 그건 기본이고, 올 같은 기후가 안 좋을 때는 이 퍼센트도 영양 공급도 잘 해주셔야 돼요. 방제는 기본이고요. 그거 한다 그러면은 고추는 작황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제가 팁을 드린다 그러면은, 이제는 고추는 이랑을 남북으로 만들려는데 동서로 만들어야 됩니다. 저희 봤어요. 지금 한낮인데도 여기에 지금 볕이 안 들어옵니다. 왜냐면은 지금은 온도가 낮거나 해를 못 받아가지고 고추가 못 크질 않아요. 고온 때문에 고추들이 힘들어서 못 크는 겁니다. 고사하게 되고 단가 현상 발생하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런 말씀을 이제 오늘 처음 드리는데, 앞으로 고추 농사 지으실 분들은 여기 경기도 최북단인데도 제가 동서로 하잖아요. 이제는 제가 아는 분들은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반드시 말씀드려요. 이제는 해를 줄여줘야 된다. 특히 멀칭에. 그래서 동서로 심어라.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